오늘 보실 영상은 2022년 8월 18일 날 안동의 한 마을에서 그 밭에 있는 간이 화장실 내에 벌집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저희가 벌집 확인을 위해서 출동하였습니다. 화장실에 접근을 해서 문을 살짝 열어보니 문과 천장 사이에 있는 그 부분에 벌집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가까이 가서 벌집을 확인해 보니 털보 말벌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대략 크기는 한 중간 정도 크기로 보이고 대략 한 300-400마리 정도의 벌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 채집하기 전에 영상과 사진을 모두 찍은 후에 최종적으로 다시 벌집을 제거를 하였습니다. 털보 말벌들은 대체적으로 처마 밑에 이렇게 오픈된 곳에 집을 주로 짓는 종류지만 이러한 약간의 폐쇄적인 공간에서도 종종 집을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벌집을 딸 때 벌집 내에 있는 벌들이 다 튀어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벌집 입구를 간단하게 막고 그리고 채집망으로 벌집을 채집하면은 훨씬 쉽게 벌집을 채집할 수가 있습니다. 8월의 기간이기 때문에 대략 한 5층 정도의 벌집이 나왔고요. 대략 한 300-400마리 정도의 벌들이 나왔는데 이 털보 말벌들이 9월 말이나 10월 초까지 최대한으로 팽창을 하면은 대략 한 1000마리에서 한 1200-300마리 정도까지 벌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밭일 하시는 분의 안전을 위해서 저희는 마지막까지 한 마리까지 모두 채집을 완료한 후에야 작업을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가요. 에? 가.